반갑습니다. 2월 1일 목요일을 준비하는 영상 시작해 보겠습니다. 장 어렵죠. 참 그래도 제 영상 보고 계신 분들은 이미 다 대처가 돼 있을 거라 생각합니다. 그쵸? 우리는 이거 알고 있었잖아요. 그쵸? 빠지는 거. 다른 사람들은 지금 막 허우적거리고 있잖아요. 그쵸? 근데 어떻습니까? 우리는 애초에 1월 26일 제가 인버스를 이제 모아갔는데 영상 올리신 거 기억나시죠? 저 역시 캡처해서 쇼츠로 또 올릴 건데, 1월 26일부터 우리는 하방 추세를 타고 있습니다. 그래서 제가 볼 때는 780, 760 정도까지는 밀릴 것 같다. 인버스는 그러면은 한 10%? 8% 수익인가? 그 정도 수익은 나오겠죠. 거기까지 760까지 밀린다면은. 근데 제가 볼 때는 760까지도 밀릴 수 있겠다. 이게 분위기라는 게 있거든요. 분위기가 그러니까 사람들이 한번 돈을 빼기 시작하면은 이제 그 예상되는 지지 라인보다 조금 더 빠지는 게 이 주식 판때기입니다. 그래서 인버스는 조금 더 오히려 이런 거죠. 빠졌는데 살짝 감아서 마감했다. 오히려 다음날 시초 갭까지도 더 나올 수 있다는 겁니다. 인버스는 그런 식으로 갭이 뜰 때 760, 780 라인에서 시초에 갑자기 갭이 떠. 그럴 때 이제 수익 실현을 하는 게 좋아 보입니다. 구독자 여러분 아셨죠? 우리는 인버스 들고 있죠, 다들. 그리고 언제냐? 중장기 그리고 스윙까지 미리 하방에 대비하라고 분명히 말씀드렸습니다. 분명히 말씀드렸어요. 거의 제 영상을 모르시는 분이나 못 보신 분들은 안 됐죠. 안 됐는데 어쩌겠습니까? 세상이 이 정보의 비대칭성, 정보의 비대칭성 이렇게 무료로 퍼주는데도 몰라서 못 듣는 게 참 안타깝습니다. 이제 그거를 예전 같아서는 계속 들으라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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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이렇게 했는데 지금은 그렇게 하기 싫어요. 그냥 뭐하러 <laughs> 뭐 이쁘다고. <laughs> 농담이고요. 저도 알죠. 지금 많이 힘든다는 거. 근데 이제 이 주식 바닥에 오래 있으면서 그런 힘든 분들이 어떻게 보면은 다음번에 공부를 해서 다음번에 좀 노련하게, 제가 도와드리잖아요. 그쵸? 제가 가이드를 잡아드리기 때문에 다음번에는 노련하게 좀 빠질 것 같으면 미리 비중을 줄이든지 포트 정리를 해서 지금 여기서 풀포트로 물려서 내려가면요, 답 없습니다. 결과론적으로 언제 반등 나오냐? 반등이 나오면 전고점을 뚫고 갈 것이냐? 그래야 내 종목들이 탈출할 가능성이 있는 거니까. 근데 저는 이제 하방을 보고 있기 때문에 물론 이제 760, 780 라인을 가면은 반등은 나올 거예요. 제가 볼 때는 한 달, 두 달 정도의 반등이 나올 거고 거기서 다시 또 재차 하방으로 내려갈 것 같습니다. 그러한 이제 시황의 근거적인 부분으로는 우리나라 장에 대한 매력이 떨어졌어요. 왜? 이웃나라 일본이 장난 아닙니다. 지금 이 오르는 일본의 그런 증시 지수는 기대감의 반영인 거예요. 앞으로 일본이 잘 될 것이다. 그동안 30년 동안 숨죽이고 있었잖아요. 싸도 싸도 너무 싸다. GDP 대비. 그에 비해 우리나라는 이제 중국 다음 중국 할 바에는 한국 한다 해서 그런 반사 수혜를 좀 받았어요. 그런데 이제 그게 power shift, 힘의 균형이 일본 쪽으로 넘어가는 게 저는 자꾸 보이거든요. 대만 전쟁이 나던 말던, 대만 전쟁 나도 일본, 대만 전쟁 안 나도 일본. 그래서 대한민국 국민으로서 좀 안타깝지만 하방을 볼 수밖에 없습니다. 그래서 인버스를 수익 실현하고 또 한두 달 횡보를 하거나 반등을 줄 때 또 인버스를 살 겁니다. 또 그 타이밍 제가 또 말씀드릴 거고, 또 그때 중장기나 스윙 하시는 분들 전략 수정해라고 또 미리 말씀을 드릴 겁니다. 영상을 꾸준히 보시는 분들만 그 과실을 먹을 수 있겠죠. 그리고 저도 글로 적는 것보다 이렇게 말로 하는 게 너무 편해. <laughs> 말로 하는 게 편해요. 지금 눈 감고 거의 반 자는 식으로 해서 지금 이박으로 하고 있거든요. 너무 편해. 들을만 하시죠? 목소리 별난 것도 아니고 차분하이 출근하실 때 딱 듣기에 딱 좋은 목소리 톤이라 생각합니다.
자, 그래서 오늘 아니죠. 수요일은 어떤 재료를 봤냐 하면은 이렇게 봤습니다. 확실히 AI 반도체 볼 게 없으니까 다른 테마, 특히 정테마 쪽을 봤고요. 철도 지하에서 나쁘지 않았어요. 나쁘지 않았습니다. 그 다음에 뉴럴링크 이건 괜찮았죠? 좋은 재료, 잘 봤다, 포착을 잘했다. 전고체 배터리가 나올 것 같았는데, 자, 지수가 빠지면서 배터리 쏙 들어갔죠. 2차전지가 쏙 들어갔습니다. 2차전지가 빠지니까 지수가 빠지는 거예요. 거기 이제 받쳐주던 반도체 AI들도 더 같이 빠지니까 모르는 게 없네. 있기야 있죠. 어제 영상 제목이 뭐였습니까? 저 PBR vs AI 반도체였잖아요. 그리고 어제 영상에도 확실히 말씀드렸습니다. 시속 게임을 할 거라고. 저 PBR이 오르면은 이제 AI 반도체가 빠지는 거고. 그럼 저는 이제 내일은 AI 반도체가 반등이 나올 거라 봅니다. 과매도에 과매도. 너무 많이 뺐어. 거의 거기에 판 개미들인 이성을 잃은 매도세가 나왔다고 저는 보고 있거든요. 그리고 지금이 아슬아슬한 타이밍입니다. 무슨 말이냐? 우리같이 스윙 중장기를 미리 하방 전략을 대비한 사람들은 시드가 남아서 너무 좋아요. 너무 싼 지점에 그냥 사면 수익인 거예요. 그리고 또 760, 780 라인을 말씀드렸기 때문에 전략 잡기도 너무 좋습니다. 근데 지금 풀 비중, 그러니까 받다 보니까 어쩔 수 없이 포트가 꽉 차고 비중이 커졌는데 그 사람들이 지금 간당간당해요. 무슨 말이냐? 반대매매 나올 수 있단 말입니다. 제가 볼 때는 내일도 좀 개파락으로 쫙 밀 것 같아요. 그래서 너희 버티냐 안 버티냐 보자. 그래서 생각보다 760까지도 한 번에 밀어버리면서 760에서 또 갭으로 밑으로 하락, 다음날 이제 다다음날 이렇게 되겠죠. 다음날 갭 하락으로 밀어서 반대매 물량 쫙 받아내고 돌리는 그런 모습. 그럼 대부분이 어디에 물렸겠습니까? 반도체나 혹은 AI 이쪽에 물려 있겠죠. 근데 생각보다 많이 빠지는 거야. 받는다고 받았는데 어설픈 자리에서 받은 거지. 제가 왜 지수를 760, 780이라고 딱 라인을 잡아줬겠습니까? 여러분도 알잖아요. 과매도인 거 알고 가격 싸지는 거 아는데 어설픈 자리에서 타지 말라는 거야. 물을. 탈 거면 저기서 타라는 거야. 응? 이미 다 탄 사람이 제가 볼 때 너무 많아요. 인간 지표도 그렇고 여러분 주변에 보시면은 물 탈라고 지금 우리같이 제 구독자처럼 계획을 하고 들어온 사람 없어요. 지금 다 물려있어. 내가 볼 때 거의 100% 비중 90% 넘는 상태야. 제가 볼 땐 그렇습니다. 그런만한 게 반등도 안 주고 쫙쫙 밀려버리기 때문에 그런 거예요. 하다 보니 자꾸 잔소리가 나오는데 아무튼 이렇게 했었고, 삼성전자가 한번 캐리를 하나 했는데 역시나 밀려버렸습니다. 모멘텀이 없어요. 어떻게 더 갈 건데? 어닝 서프라이즈가 나와도 모자랄 판입니다. 지금 SK하이닉스나 삼성 전자는. 그래서 코스피랑 코스닥이 선별적으로, 코스피는 그동안 많이 빠졌으니 오를만 했고, 그리고 저 PBR 이슈로 코스피 갈만 했고, 지주사, 은행, 코스닥 뭐 있어요? 지금에 와서 여러분들 보면 여러분들도 아 없죠 이렇게 말씀이 나오겠지만, 저 위에서부터 이 현상을 미리 포착을 했었어야 됩니다. 하는 게 이제 주도주 매매나 중장기 스윙 투자하신 분들은 필수예요. 중장기 스윙이 쉬워 보이지만 지수가 빠질 때 안 빠질 때 그러니까 시황이 중요하다는 겁니다. 제가 시황 잘 보잖아요. 내 입으로 말하긴 좀 그런데 솔직히 함투에서부터 지금까지 시황 틀린 거 하나도 없죠. 그쵸? 오랫동안 보신 분들은 알고 계시니까 말해 뭐해고, 새로 들으신 분들은 정말 그래? 하면은 자, 지금부터 이제 보세요. 저는 이제 항상 말로 안 하고 결과로 증명하기 때문에 또 이게 잘 말한 대로 흘러가는가 한번 보시기 바랍니다. 자신 있습니다. 자, 이렇게 했었고, 캡처한 거는 이제 오늘 했던 건데, 이제 GST 종목을 이제 이렇게 지지 라인에서 3% 반등 자동 매매. 요거를 제가 이제 다음 주에 이게 이제 스윙 자동 매매거든요. 다음 주에 이제 무료방을 하나 열까 하는데 아마 오전만 운영할 것 같아요. 장중에는 안 할 것 같고 오전이나 장 마감 때 할 것 같은데, 무료방 열면서 지금 이게 유튜브나 카페 활동하면서 소통하려고 하는데 채팅창이 좀 편할 것 같더라고요. 여러분들도 그게 편할 것 같고, 그래서 무료방을 하나 열까 열 것 같아요. 다음 주 월요일 날.
그래서 이삭 그것도 이제 목표가 저항대라 알려드렸고 16,600원 갔다가 밀렸죠. 인버스 말씀드렸습니다. 혼자 안 먹어요. 언제나 10월 26일 금요일 딱 이상한 장대봉 나오는 거 나왔을 때 그때 샀으면은 이제 그거죠. 인버스는 거꾸로 이제 가격이 싸진 거니까 저만큼. 그리고 쭉쭉 빠지고 쭉쭉 올라가는 모습이죠 지금은. 비트컴퓨터도 이제 전일 종배를 했는데 이제 저항을 8,000대로 잡아서 8,000대에서 밀렸죠. 그리고 또 시간에 올랐는데 8,000에 뚫었죠. 시간에서 상 나오면서 그럼 8,300까지도 본다. 이렇게 저항대를 말씀드리고 있습니다. 이러면 매매하기 엄청 수월하죠. 요 근처 가서 호가창이나 밀린다 싶으면 팔면 되니까. GST 왜 이 말 했냐면요. 지금 놀랍게도 모든 이 지지 라인에 다 반등이 나왔습니다. 나중에 차트 같이 한번 봅시다. 그래서 이제 제가 여러분들과 이제 카페 활동을 다시 이제 좀 쉬었으니까, 2주 쉬었으니까 활동을 할까 하는데, 어떻게 하면 여러분들이 좀 좋아할까 고민을 해봤거든요. 그래서 세력 분석이라는 이제 카테고리를 만들어서 그걸로 여러분들과 소통을 좀 할까 합니다. 유튜브도 지금 댓글이 없어가지고, 물론 이제 장이 안 좋아서 그렇겠죠. 켜기도 짜증나고 이래가지고 아마 이해합니다. 댓글 좋아요 많이 해줘야 저도 신나서 하니까, 요것도 이제 세력 분석에서 종목을 어떻게 보면 종목 선정을 해드리는 거잖아요. 그쵸? 그래서 세력이 있는 것들 특징은 뭡니까? 뭐라도 하나 주고 죽습니다. 그래서 이제 물려도 요런 애들한테 물려라 라는 그런 매매 관점을 만들어줄 수 있겠죠. 보일도 처리한 거 보이시죠? 제주은행, 하이비전, 한솔인티큐브, 태광산업, 에스트래픽. 어제는 좀 비트컴퓨터, GST 이게 나와서 이제 멤버십에서는 말씀을 드린 거예요. 멤버십은 절대 돈 아까운 일 없도록 제가 확실하게 떠먹여 드립니다. 동아지질, FSN, HLB, 한글과 컴퓨터 이렇게 좀 종목이 많았죠. 근데 오늘은 지수도 안 좋다 보니까 몇 개 없습니다. 그만큼 압축이 되겠죠. 자, 이렇게 했고, 매매일지? 매매일지 하면 시간 너무 오래 걸리는데 벌써 15분이다. GST 이렇게 저점을 따면서 하는 매매 이쁘게 잘했죠. 그 다음에 에리스 네트워크스 역시 스윙 1000매수에 반등 나와서 감사하게 수익 실현했습니다. 기준은 이제 이런 초록선을 기준으로 했어요. 못 뚫을 것 같아서 판 거고, 인터플렉스도 역시 스윙 1000매수에 걸렸습니다. 관점으로는 120선과 뭐 노란선이죠. 노란선, 120선이죠. 120선에서 여기 초록선이 보이실 겁니다. 점으로 되어 있는데 초록선 매수해서 20선 저항 생각하고 매도. 3분봉 기준입니다. 그 다음에 이제 플리토 이렇게 따고 반응 줘서 팔고, 첫매수에 반응 나오는 게 제일 좋습니다. <laughs> 그냥 수익이면 thank you야. 돈은 자연히 벌립니다. 누적이 쌓이는 거예요. 근데 이제 막 추가 매수하면서 반등 나오는 건 또 욕심도 생기고 뭐 그런 게 많은데, 다행히 저는 이제 이 전 고점을 못 뚫을 것 같아서 첫 상승 조정에 바로 팔았습니다. 자, 요렇게 했고 종목 같이 한번 볼까요? 종목은 이렇게 뽑았습니다. 이제 가격이 단기 간종은 단기 스윙 간종. 제주 반도체, 야, 이제 살벌하게 빠졌죠. 근데 시간에 또 반등이 나왔어요. 이 애가 왜냐면 반도체 AI가 지금 낙폭 과대거든요. 확실하게 낙폭 과대입니다. 너무 많이 빠진 거예요. 내일 반등에 받고 올릴지, 혹은 오늘 내일 반등 살짝 주고 또 밀어서 확실하게 좀 물린 분들에겐 좀 약간 추가 매수 못, 시드 꽉 찬 분들에게 애석하지만 신용을 쓰신 분들에게 애석한 겁니다. 신용 쓰신 분들이 이제 털릴 때, 그러니까 개파락이죠. 장초 개파락 연출을 하고 올리든지. 어버브 반도체, 우리 구독자분들은 그런 분 없겠죠. 미리 말씀드렸습니다. 물론 이제 뭐 팔짱 끼고 니 한번 1% 니 잘하나 보자 한 분들은 요번에 확실하게 느끼셨겠죠. <laughs> 느끼셨겠죠. 확실하게 느끼셨을 겁니다. 팔짱 끼고 본 분들은 이제 그래도 앞으로 이제 저 어디 안 가니까 앞으로 잘 하시면 됩니다. 밀리의서재, 동국산업, 이스트소프트, 메커스, 인터플렉스. 그 다음에 한 칸 띄운 애들은 이제 저점을 손 이탈하면 안 되는 애들이에요. 한글과 컴퓨터, QRT 요렇게 했고, 아마 내일 반등 나오고 뭐 죽든지 지수가 다시 빠지든지 개별 종목도 하든지 할 것 같으니까, 그리고 반등이 좀 세게 줄 것 같아요. 왜냐면은 얘네들 지금 올라간 게 얼만데, 올라간 게 얼만데 포시에스 뭐 난리 났네? 이렇게 원웨이로 빼는 게 쉽지 않거든. 게 차라리 동국산업처럼 이렇게 반등 주면서 빠지는 게 정석이지. 뭐 이스트소프트 이런 것도 제가 볼 때 31,000원 깨고 반등 한번 돌리는 그런 그림이 나오지 않을까 보고 있습니다. 뭐 대주주가 팔았다 해도 돈 들어온 게 얼만데 반등 세게 주고 죽습니다. 그냥 뭐 바로 그냥 쫙쫙쫙 밀리는 게, 밀릴 거였으면 오늘 하한가 나왔지. 왜? 대주주가 공시를 언제 했습니까? 장중에 했어요. 장중에. 그리고 최근에 뭐 하한가 나온 종목들도 있었잖아요. 그쵸? 오전에 나왔어. 이스소프트 11시 40분. 그래서 쫄지 마시라. 반등 준다. 요렇게 해서 참 이게 장세가 어려운 게 맞습니다. 이게 이제 이런 반도체는 AI 물린 건 차라리 괜찮아요. 반등도 세게 줄 거기 때문에 살려는 준다고. 혹은 수익도 뭐 기계적으로 이제 분할 매수 잘 해놓으면은 수익도 주는데, 엄한 종목 다른 거 막 물려 있으면은 머리 아파지죠. 그래서 이 지수의 흐름은 어느 정도 도입부에는 알 수가 있습니다. 제가 이제 그런 조언을 드리잖아요. 그러면 여러분들이 매매 전략을 잘 잡으셔야 됩니다. 이제 다음에는 이제 어떻게 하냐면은 보통은 비중 절반을 그냥 탁 던져냅니다. 시드가 작아지면요, 내가 매매를 실패해도 혹은 성공하면 뭐 나쁘지 않은 거죠. 뭐 용돈벌이 하는 거지. 하지만 망했을 때 내 손실은 거의 절반이 그 시드가 없는 줄여놓은 상태이기 때문에 나중에 본 시드 투입해서 매매를 했을 때 금방 복구됩니다. 정말 뭐 일주일 안에 복구돼요. 한 달 내내 고생했던 거 일주일 만에 복구됩니다. 왜? 시드가 두 배로 늘었기 때문에.
그래서 보통은 시드를 절반 날리는 게 제일 좋은 선택이고요. 차선이 이제 뭐 포트를 완전히 다 비우든지 혹은 아예 10분의 1, 자금의 10분의 1만 하든지. 근데 사실 그건 비추를 드리는 게, 왜냐하면 제가 지금 세력주 발굴하는 그 세력 분석을 하고 그 컨텐츠를 제공해 드리지만 그래도 가는 놈이 있어요. 왜? 시장 상황에 맞게. 지수가 빠지는데 은행주들 오르고, 지수가 빠지는데 저 PBR 오르고. 그래서 지수와 상관되는, 지수와 역행하는 그런 움직임이 나오기 때문에 시드를 뭐 다 빼는 거는 그렇다고 언제 반등이 나올지 알고, 그쵸? 오르고 나서야 아 이제 가는갑다 싶을 때 하면 또다시 밀릴 수도 있기 때문에 그런 거는 또 역시 제가 이제 또 반등 나오면 또 알려드리겠습니다. 알려드릴 거니까 주변에 많은 소개 좀 부탁드립니다. 솔직히 조회수 100달이 나올 만한 이 컨텐츠 내용이 아니에요. 내가 볼 때는. 그래서 여러분들이 잘 돼서 주변에 소문 좀 많이 내주시길 바랍니다. 자, 이 영상 여기까지고요. 내일장, 목요일장 화이팅입니다. 끝.